글로벌 IT 기업 마이크로소프트가 또다시 대규모 구조조정에 나섰습니다. 최근 인공지능 기술 도입 가속화와 경기 침체 여파 속에서 회사의 중간 관리자층을 중심으로 약 9천 명의 직원을 추가 감원한 것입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 5월 6천 명에 이어서 올해 들어 세 번째 인력 정리입니다. 앞서 1월에는 전체 인력의 1%를 저성과자 중심으로 줄였고 이번까지 포함하면 올해만 수만 명이 회사를 떠나게 됩니다. 이는 마이크로소프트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구조조정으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특히 이번 인력 감축은 기존 조직의 허리를 이루던 40~50대 중간 관리자층을 집중 타깃으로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들을 정리하면서 수직적인 계층 중심 조직에서 벗어나 인공지능 중심의 수평적 기능형 조직으로 재편하겠다는 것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AI 기술을 기반으로 한 업무 효율화와 빠른 의사결정을 위해서 관리직 축소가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내 대기업들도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50대 직원을 대상으로 한 희망퇴직과 조기퇴직 사례가 이어지면서 중장년 화이트칼라 근로자의 생존 위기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AI 기술 확산과 디지털 전환 가속화로 글로벌 기업과 국내 기업 모두 인력 구조조정 흐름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